아이 유치원에 아빠 친구라며 자주 나타나는 여자 교사와 아내의 의심 시작. 부인, 죄송한데 혹시 남편분 친구 중에 젊은 여자분 계세요? 유치원 담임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요즘 남편분이 유치원에 오실 때마다 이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 같이 오시더라고요. 아이한테 물어보니까 아빠 친구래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에게 그런 친구가 있다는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 이름은 한지은, 서른여섯 살입니다. 남편 태준이와는 결혼 칠 년 차고 다섯 살 아들 민준이를 키우고 있어요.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유치원 선생님의 그 한마디가 제가 알고 있던 모든 평화를 깨뜨렸습니다. 평화로웠던 일상. 저희 가족은 정말 평범한 가정이었어요. 남편 태준이는 아이티 회사 과장이었고 저는 출판사에서 에디터로 일했죠. 아들 민준이는 올해 다섯 살, 밝고 건강한 아이였습니다. 민준이는 집 근처 햇살 유치원을 다녔어요. 등원은 보통 제가 시켰는데 가끔 제가 출근이 빠를 때는 태준이가 대신했죠. 지은아, 오늘 나한테 미팅이 늦게 시작해서 내가 민준이 데려다 줄게. 그래? 고마워. 괜찮아. 우리 아들이랑 같이 가는 거 좋은데. 태준이는 좋은 아빠였어요. 아이한테 다정했고 육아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죠. 주말이면 민준이와 공원에 가고 놀이터에서 놀아주고 책도 읽어줬어요. 아빠, 놀이터 가자. 그래, 우리 민준이. 가자. 태준이가 민준이를 번쩍 들어 올리면 민준이는 깔깔 웃었죠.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며 행복했어요. 좋은 남편, 좋은 아빠를 만났구나. 하지만 두 개월 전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태준이가 유치원 등원을 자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내가 데려다 줄게. 어? 오늘은 내가 시간 괜찮은데? 아니, 내가 할게. 요즘 회사 출근 시간이 좀 여유로워서. 그래? 그럼 부탁할게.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남편이 아이한테 더 신경 써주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일주일에 서너 번씩 태준이가 민준이를 데려다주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빠 친구의 등장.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저는 민준이를 유치원에서 데려왔어요. 집에 도착해서 가방을 정리하는데 민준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아빠 친구 또 왔어. 응? 아빠 친구? 응. 예쁜 누나. 예쁜 누나? 저는 무심코 물었죠. 누나가 뭐 하시던데? 아빠랑 같이 나를 데려다 줬어. 그리고 인사했어. 그랬구나. 저는 그냥 태준이 회사 동료인가 보다 생각했어요. 저녁에 태준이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회사 사람이랑 민준이 데려다 줬어? 응? 아, 맞아. 후배가 같은 방향이라 차 태워줬어. 여자 후배? 응, 신입인데 집이 이쪽이래. 그렇구나. 저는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일주일 후 민준이가 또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도 그 예쁜 누나 왔어. 또? 응. 아빠랑 같이 왔어. 이상했어요. 일주일 사이에 두 번이나 같이 왔다는 게요. 누나가 뭐라고 했어? 민준이 귀엽다고 했어. 그리고 나한테 사탕 줬어. 사탕을? 응. 근데 아빠가 안 받으라고 해서 안 받았어. 저는 태준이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오늘도 그 후배랑 민준이 데려다 줬어? 응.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같이 가? 우연히 출근 시간이 맞아서. 그렇구나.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어요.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민준이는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도 예쁜 누나 왔어. 아빠랑 누나가 같이 데려다 줬어. 저는 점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의 전화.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유치원 담임 선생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부인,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네, 선생님. 무슨 일이세요? 아이 일은 아니고요. 조금 조심스러운 얘긴데. 선생님의 목소리가 망설이는 것 같았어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혹시 부인께서 남편분 친구 중에 젊은 여자분이 계신 거 아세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요즘 남편분이 민준이를 데려오실 때마다 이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 같이 오시더라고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처음엔 저도 회사 동료인가 보다 했는데 너무 자주 오시는 거예요. 그것도 항상 남편분 차에 같이 타고 오시고요. 얼마나 자주요? 한 달에 열 번 정도? 거의 남편분이 데려올 때마다요. 열 번? 저는 한숨도 몰랐어요. 그리고 민준이한테 물어봤더니 아빠 친구래요. 근데 둘의 분위기가 좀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친구 사이 같지 않아 보였어요. 무슨 뜻이세요? 여자분이 남편분을 보는 눈빛이 좀 특별해 보였어요. 그리고 남편분도 그 여자분한테 되게 신경 쓰시는 것 같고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혹시 제가 오해한 걸 수도 있지만 부인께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확인해 볼게요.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태준이가 다른 여자와 민준이를 데려다 준다고. 그것도 한 달에 열 번씩이나? 남편의 변명. 그날 저녁 저는 태준이에게 직접 물었습니다.
태준아, 유치원 선생님한테 전화 왔어. 응? 무슨 일인데? 민준이 데려다 줄 때 여자랑 같이 간다던데? 태준이의 표정이 순간 굳었어요. 아, 그거? 누구야? 회사 후배? 응, 신입 직원이야. 이름은 수진이고. 왜 그렇게 자주 같이 가? 아, 그게 수진이 집이 유치원 근처거든. 그래서 출근 시간 맞으면 같이 가는 거야. 한 달에 열 번씩이나? 그렇게 많이 갔나? 선생님이 그러시던데. 태준이는 어색하게 웃었어요. 아, 그냥 우연히 겹친 날이 많았나 봐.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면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말할 정도의 일도 아니라서. 회사 후배 차 태워주는 거 말할 정도의 일 아니야? 지은아, 오해하는 거 아니지? 오해? 뭘 오해해? 수진이는 그냥 후배야. 아무 사이도 아니고. 그럼 왜 선생님은 너희 둘 분위기가 이상하다고 했을까? 선생님이 그랬어? 응. 그냥 동료 사이 같지 않다고. 태준이는 한참 침묵하다 말했어요. 그건 선생님 오해야. 우린 진짜 아무 사이도 아니야. 그래? 응. 나 의심하는 거야? 의심하는 게 아니라 이상해서 물어보는 거야. 이상할 게 뭐가 있어. 그냥 후배 차 태워주는 건데. 태준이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뭔가 숨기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몰래 확인. 다음 날 저는 회사에 반차를 냈어요. 그리고 유치원 근처에서 기다렸습니다. 태준이가 민준이를 데려다주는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쯤이었어요. 저는 유치원 건너편 카페에 앉아서 창밖을 지켜봤죠. 여덟 시 이십오 분쯤 태준이 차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 여자가 타고 있었어요. 긴 생머리에 날씬한 체형, 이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습니다. 차가 유치원 앞에 섰어요. 태준이가 먼저 내렸고 뒷좌석에서 민준이를 안아내렸죠. 그런데 이상한 게 보였어요. 조수석 여자도 같이 내린 겁니다. 여자는 민준이에게 다가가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민준이가 웃으며 뭔가 말했고 여자도 웃었죠. 세 사람은 마치 가족처럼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그리고 태준이와 여자는 잠시 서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자가 태준이 팔을 가볍게 쳤고 태준이도 웃었어요. 저는 핸드폰으로 그 장면을 찍었습니다. 민준이가 유치원 안으로 들어간 후 태준이와 여자는 차에 다시 탔어요. 하지만 바로 출발하지 않았습니다. 차 안에서 십 분쯤 더 대화를 나누더니 그제야 출발했죠. 저는 사진을 확인했어요. 태준이와 여자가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 탐색. 집으로 돌아와서 저는 그 여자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어요. 태준이 회사 에스엔에스를 찾아봤습니다. 직원 소개 페이지에서 신입사원들을 확인했죠. 그리고 발견했어요. 김수진 마케팅팀 신입. 사진을 보니 오늘 아침에 본 그 여자였습니다. 저는 수진의 개인 인스타그램을 검색했어요. 수진 데일리. 공개 계정이었죠. 게시물을 살펴봤어요. 카페 사진, 음식 사진, 일상 사진들이 줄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쯤 올라온 사진이 눈에 들어왔어요. 차 안에서 찍은 셀카였는데 배경에 남자 손이 보였습니다. 운전대를 잡고 있는 손이었는데 그 손목에 시계가 보였어요. 태준이가 차고 다니는 시계였습니다. 캡션 출근길도 즐겁겐 해시태그 출근 해시태그 모닝 해시태그 일상. 댓글들. 누구랑 같이 가요? 회사 선배님이요? 수진의 답글. 네, 히읗 히읗 친한 선배님. 저는 더 게시물을 살펴봤어요. 이 주 전 사진. 카페에서 찍은 사진인데 테이블에 커피 두 잔이 놓여 있었어요. 캡션 오후 커피 타임 해시태그 카페 해시태그 커피 해시태그 힐링. 태준이가 좋아하는 카페였습니다. 일주일 전 사진. 야경 사진이었는데 한강이 보였어요. 캡션 야경 맛집 발견 해시태그 야경 해시태그 한강 해시태그 데이트. 아니고 산책. 데이트 아니고 산책? 왜 굳이 데이트가 아니라고 부정하는 걸까요? 댓글들. 누구랑 갔어요? 데이트 맞는 것 같은데요. 히읗 히읗. 수진은 답글을 달지 않았어요. 저는 계속 스크롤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진을 발견했어요. 한 달 반 전 사진이었습니다. 놀이터에서 찍은 사진인데 배경에 아이가 그네를 타고 있었어요. 그 아이가 민준이었습니다. 캡션 동네 놀이터 산책 중 해시태그 산책 해시태그 힐링 해시태그 일상. 민준이를 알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증거 수집. 저는 태준이 핸드폰을 확인하기로 했어요. 그날 밤 태준이가 샤워하는 동안 핸드폰을 열어봤습니다. 비밀번호는 제가 알고 있었죠. 카톡을 열어서 김수진을 검색했어요. 대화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시지가 거의 없었어요. 수진 내일 출근 시간 몇 시예요? 태준 팔 시쯤. 수진 그럼 같이 갈까요? 태준 그래. 짧고 건조한 대화뿐이었습니다. 이상한데. 이게 전부? 저는 다른 메신저도 확인해봤어요. 라인, 텔레그램, 왓츠앱까지요. 그리고 텔레그램에서 발견했습니다. 수진. 대화방 이름에 하트가 붙어 있었어요. 대화를 열어봤습니다.
수진 오빠 보고 싶어요, 유유. 태준 나도. 오늘 못 봐서 아쉽네. 수진 내일은 꼭 봐요. 태준 그래, 내일 보자. 수진 오빠 덕분에 요즘 너무 행복해요. 태준 나도 수진이 만나서 좋아. 저는 더 스크롤을 내렸어요. 태준 오늘 민준이가 너 얘기했어. 수진 진짜요? 뭐래요? 태준 예쁜 누나래. 히읗 히읗. 수진 민준이 너무 귀여워요. 우리 아들 같아요. 태준 우리 아들. 그렇게 들으니까 이상하네. 수진 오빠 언제쯤 정리할 거예요? 태준 조금만 기다려줘. 시간이 필요해. 수진 알아요. 제가 기다릴게요. 오빠만 믿어요. 저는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정리? 뭘 정리한다는 걸까요? 저는 계속 읽었습니다. 수진 오빠, 우리 언제 여행 갈 거예요? 태준 다음 달쯤? 핑계 만들어서 갈게. 수진 제주도 가고 싶어요. 태준 알았어. 제주도로 가자. 수진 와 진짜요? 오빠 최고. 사랑해요. 태준 나도. 저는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울 시간이 없었습니다. 저는 대화를 전부 캡처했어요. 그리고 수진의 인스타 게시물도 전부 저장했죠. 샤워를 마친 태준이가 나왔습니다. 뭐해? 아무것도. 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아무렇지 않은 척했어요. 선생님과의 협력. 다음 날 저는 유치원 선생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선생님, 제가 확인해 봤는데 맞는 것 같아요. 그러셨군요. 정말 죄송해요. 아니에요. 선생님 덕분에 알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일단 증거를 더 모으려고요. 혹시 선생님께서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태준이가 그 여자랑 같이 올 때요. 네, 도와드릴게요. 선생님은 일주일 동안 태준이와 수진이 같이 오는 모습을 몰래 찍어줬어요. 사진들을 보니 둘은 정말 친밀해 보였습니다. 서로 웃으며 대화하고 가끔 수진이 태준이 팔을 잡기도 했죠. 저는 모든 증거를 정리했습니다. 텔레그램 대화, 인스타 게시물, 유치원 앞 사진들까지요. 그리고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이 정도면 불륜 증거로 충분합니다. 위자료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마지막 계획을 세웠어요. 진실 직면. 일주일 후 저는 태준이에게 말했습니다. 태준아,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셋이 놀이터 가자. 오랜만에. 응? 좋지. 민준이도 아빠랑 놀고 싶어 하던데. 그래, 가자. 토요일, 저희는 동네 놀이터로 갔어요. 민준이는 신나서 그네를 탔고 태준이는 옆에서 밀어줬죠. 저는 태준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잠깐 편의점 다녀올게. 음료수 좀 사올게. 그래. 저는 놀이터를 나왔어요. 그리고 숨겨둔 곳에서 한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수진이었어요. 제가 어제 수진에게 문자를 보냈거든요. 안녕하세요. 김태준 아내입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오후 놀이터로 와주세요. 할 얘기가 있습니다. 수진은 왔고 저는 그녀를 데리고 놀이터로 돌아갔어요. 태준아. 태준이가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수진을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 이게. 수진 씨, 안녕하세요. 처음 뵙네요. 저 김태준 아내 이지은이에요. 수진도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저, 저는. 알아요. 태준이 여자친구시죠? 민준아, 잠깐 저기 그네 좀 더 타고 있어. 엄마가 할 얘기 있어. 민준이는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그네로 갔어요. 저는 태준이와 수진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둘이 사귀는 거 다 알아요. 지은아. 변명하지 마요. 증거 다 있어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 텔레그램 대화를 보여줬어요. 이거, 이거, 그리고 이것도. 인스타 게시물, 유치원 앞 사진까지 전부요. 태준이는 말문이 막혔고 수진은 고개를 숙였어요. 언제부터였어요? 대답 안 하면 직접 알아낼 거예요. 태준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석 달 전부터. 석 달? 그럼 민준이 데려다 주면서 시작한 거네. 응. 수진 씨는요? 태준이가 유부남인 거 알았어요? 수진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요. 알고도 사귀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요? 남의 남편 빼앗아 놓고 죄송하다고 끝이에요? 수진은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태준이를 봤습니다. 당신은요? 왜 바람 폈어요? 나한테 불만 있었어요? 미안해. 미안하면 다예요. 칠 년을 같이 살고 아이까지 낳고 가정을 꾸렸는데 이십 대 여자 만났다고 다 버릴 거예요? 아니야. 정리한다고 했죠? 텔레그램에. 뭘 정리하려고 했어요? 나요? 우리 가정이요? 태준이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못했어요. 저는 이혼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거 사인해요. 지은아. 사인 안 하면 재판 갈 거예요. 증거 충분하니까 내가 유리해요. 제발. 수진 씨도 들어요. 당신 회사에 이 사실 알릴 거예요. 사내 불륜이니까 징계받을걸요? 수진이 울며 말했어요. 제발. 회사에는. 왜요? 창피해요? 그럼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죠. 저는 민준이를 불렀습니다. 민준아, 가자. 엄마 아빠는? 아빠는 여기 좀 더 있을 거야.
우리 먼저 가자. 저는 민준이 손을 잡고 놀이터를 나왔어요. 뒤에서 태준이가 불렀지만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에필로그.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혼은 제 조건대로 진행됐어요. 태준이는 모든 잘못을 인정했고 위자료와 양육권 모두 제가 가져갔죠. 수지는 회사에서 해고됐습니다. 태준이와 수지는 결국 헤어졌대요. 저는 민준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배웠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의심스러운 행동이 보이면 확인해야 한다는 것을요. 유치원 선생님의 그 전화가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모르고 살았을 겁니다. 여러분도 주의하세요. 당신 아이 유치원에 아빠 친구라며 나타나는 여자가 있다면 그건 정말 친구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저처럼요.